안녕하세요, 송다리입니다. 오늘 하이드로포닉 서프스케이트와 함께 서프스케이트 기초 트릭 중에서 슬래시 그라인드라고 하는 뭐 50-50 스케이트보드 50-50 비슷하고 뭐 슬래시 그라인드라고도 하는 서프스케이트의 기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에 위치한 보드코리아 스케이트 아카데미 실내파크에 나와 있고요. 여기 좀 작은 사이즈의 초보자분들이 배우기 좋은 미니 파이프와 중간 크기의 미니 파이프가 있기 때문에 하프파이프를 처음에 배우시기 되게 좋은 장소입니다. 오늘 여기서 한번 되게 재밌는 서프스케이트의 트릭 슬래시 그라인드, 기초적인 슬래시 그라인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릎 보호대를 착용했고요. 슬래시 그라인드가 되게 재밌는데 좀 위험한 동작이기도 하니까 먼저 첫 번째 슬래시 그라인드를 배울 때는 보호대로 knee slide 동작부터 한번 배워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knee slide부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nee slide는 말 그대로 무릎으로 슬라이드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내리는 동작인데, 뱅크 위에 올라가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앉아서 무릎 보호대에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릎으로 슬라이드가 될 수 있게 체중을 실어서 연습을 몇 번 하셔서 이 동작이 자연스럽게 되면 슬래시 그라인드 연습을 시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래시 그라인드 연습하다가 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려 있다든지 어떠한 갑작한 상황에서 넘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 손을 짚는다든지 그랬을 때 손목이라든지 팔꿈치 또 부상할 수도 있고 또 발목이라든지 이렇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knee slide를 통해서 충분하게 충격을 흡수해서 부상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동작 연습하시고 슬래시 그라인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슬래시 그라인드, 기초적인 이런 낮은 데 슬래시 그라인드 먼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래시 그라인드를 시작할 때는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건 펌핑 동작입니다. 이 하프파이프의 웨이브, 이렇게 타원형, 파이프의 반을 잘라놓은 타원형의 웨이브가 되어 있습니다. 이 웨이브를 내 몸이 익히는 동작, 즉 웨이브와 내 몸이 하나가 돼서 보드와 몸, 웨이브가 하나로 돼서 웨이브를 잘 타는 그러한 감각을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쪽 면을 보시면 이렇게 웨이브가 지어 있죠. 그래서 내가 이쪽을 진입을 할 때 자세를 낮췄다가 이 웨이브의 각도에 맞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어깨 이 웨이브에 맞게 같이 동시에 같이 이렇게 up, 타고 올라가는 동작입니다. 즉, 이 벽면에 맞게 서로 저항이 안 걸리게 타고 쭉 올라간다. 그러한 느낌. 그리고 턴을 했을 때 상체를 턴하고 다운으로 내려갈 때는 무게중심을 넘어지지 않게 무게중심을 잘 잡기 위해서 그대로 상체를 낮춰서 다운. 역시 반대로 갈 때는 가고 이 웨이브에 맞춰서 저항을 최대한 안 받고 보드가 따라 올라가게 up. 정점에서 다시 다운. 이 up down 느낌을 통해서 펌핑 동작을 잘 이루어줘야 됩니다. 다운하고 up 하실 때는 구부린 무릎을 쭉 피면서 펌핑을 이어서 최대한 빠르게 쭉 올라가는 동작. 진입을 할 때는 타고 올라간다. 올라가서 구부린 무릎을 쭉 피면서 끝까지 올라가서 이 호핑, 이 레일 부분, 호핑 부분을 충분히 서프스케이트의 트럭이 닿을 수 있게 쭉 타고 올라가서 레일에 슬라이드를 하고 턴을 해서 돌아오고 다시 반대로 타고 올라가서 각도를 돌고 노즈의 트럭 부분이 닿고 다음 뒤쪽에 트럭이 타고 올라가고 다시 방향을 타고 내려오고 바로 이러한 동작이 슬래시 그라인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펌핑 동작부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펌핑 동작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낮은 자세 펌핑 동작은 낮은 자세 연습하셔도 되고요. 조금 높은 파이프 안에서 연습하셔도 괜찮습니다. Frontside, backside가 있지만 먼저 backside가 좀 편하기 때문에 backside부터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ush-off를 하시고 천천히 push-off를 하시고 up, down, 다시 up, down. Up 할 때는 뒷발로 무릎 밀고 내리고 피고 내리고 쭉 밀고 자세 낮추고 다시 올라갈 때 무릎을 밀어서 올라가고, 그래서 천천히 보드가 몸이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높게 높게. 이런 펌핑 동작을 충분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정점에서 상체 낮추시고 정점에서 상체 낮추셔서 턴, 정점에서 상체 낮추시고 턴. 이런 펌핑 동작을 충분히 하셔서 처음에는 낮은 속도에서 낮은 높이에서 점점점 올라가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자연스럽게 속도가 줄지 않고 높이도 올라가고 천천히 올라가는 동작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목표, 슬래시 그라인드 첫 번째 목표는 노즈의 트럭 부분, 요 트럭 부분을 그라인드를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처음에는 그 부분만 도전하시면 됩니다. 펌핑을 해서 호핑까지 도전하시는 겁니다. 호핑까지 도전하셔서 먼저 노즈 부분까지, 노즈 밑에 트럭이 이렇게 걸고 그라인드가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고 처음에는 걸리고 뒤에 뭐 tail은 바퀴 정도만 살짝 닿는다 생각하고 다시 턴을 하고 내려오고 이 정도 느낌. 반대편도 역시 쭉 들어가서 처음에는 nose에 truck이 grind, tail은 휠만 살짝 걸치고 내려온다는 느낌. 이 정도의 느낌만 하셔서 잘 턴이 되는 걸 익숙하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무게중심은 너무 이쪽으로, bank 쪽으로 가실 필요도 없고 너무 안쪽으로도 아니고 적당하게 이렇게 서 있는 정도의 중심이 이 웨이브와 보드 각에 맞게 중심이 서 있는 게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처음 도전, nose만 걸리는 슬라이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pumping으로 높이를 올려가 주시고요. Nose 살짝 걸어 주시고, nose 살짝 걸어 주시고, nose 살짝 걸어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nose slide를 안정적으로 연습하시면 첫 번째 slash grind의 nose 부분, 거는 부분을 완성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Nose 부분이 좀 안정적으로 되시면 이번에 nose를 걸고 다음에 tail까지 거는 slash grind의 완성적인 부분 연습을 도전하시게 하면 됩니다. 방법은 동일하고 조금 더 pumping을 해주면 됩니다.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진입 각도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시고 nose를 걸고 grind가 된 상태에서 tail까지 grind가 되고 자신이 타고 있는 파이프의 길이에 따라서 여기는 파이프 길이가 길게 길지 않기 때문에 많이 뽑을 수는 없습니다. 살짝 걸리면 아웃이 되기 전 상태에서 nose부터 나오고 tail이 나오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up하면서 대각선 각도를 틀어서 nose가 들어가고 grind, tail이 들어가고. Slash grind는 뭐 스케이트보드 전형적인 50-50 grind처럼 nose를 완전히 들어서 찍는 grind 스타일이 아니고 턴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nose부터 grind가 되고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어떤 스타일로 연습하셔도 두 가지 다 연습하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slash grind 연습이니까 자연스럽게 nose부터 grind가 들어가고 tail부터 들어가는 그런 서브스케이트 slash grind 연습하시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nose 빠지고 tail 빠지고 pumping을 너무 과도하게 되면 좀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ose가 grind가 안 걸리고 너무 pumping을 많이 해서 이 hopping을 넘어가서 bank까지 트럭이 넘어가서 바퀴가 넘어가는 상태가 되면, 이 상태가 되면 속도 때문에 뒷바퀴도 넘어가고 bank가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되면 내 몸이 앞으로 내려가서 뭐 넘어지는 그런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pumping의 힘 조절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트럭이 앞에 nose의 트럭이 너무 힘이 세서 넘어가지 않게 트럭에 걸리고 tail이 걸릴 수 있는 처음에 들어갈 때 각도가 너무 고각으로 들어가게 되면 힘을 주체를 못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만한 각도로 짧은 파이프가 짧은 구간에서는 뭐 그라인드를 많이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실력에 따라서 그라인드를 많이 못하더라도 짧게 짧게 하더라도 완만한 각도에서 연습을 하시고, 실력이 조금 좀 좋아지실수록 뭐 각도가 좀 고각으로 하셔서 그라인드를 좀 길게 하실 수 있게, 그리고 펌핑이 너무 세서 바퀴가 넘어가서 밀려가게 되면 뒷바퀴도 넘어가고 그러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몸의 중심이 여기서 앞에 쏠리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유의하셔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기초적인 좀 낮은 데서 슬래쉬 그라인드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 이렇게 낮은 데서 슬래쉬 그라인드 완성되시면 좀 더 높은 파이프에서 슬래쉬 그라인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아직 구독 안 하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이드로포닉 서프스케이트와 함께하는 서프스케이트 트릭팁 슬래쉬 그라인드였습니다. 이상입니다.